저쪽은 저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.
이 집에는 수조도 마음에 들고, 수조도 마음에 들고.
수도 마음에 들어. 나는 그 음악들을 비지 알아 했다, 비지 알아 했다. 와, 지금 정신이 하나도.
프로는 어쩔 수 없어. 괴로워.
와, 빠글빠글, 여기도 빠글빠글.
프로는 괴로운 거야.
왜 이렇게 뜨겁게? 난 뜨거우면 무서워. 빠글빠글. 뜨거우면 무서워.
나도 무서워. 아니, 조용해야지. 양생 수어가 빛나는데.
응, 그게, 그게 잘 안 들리더라.
아, 좀 짜증나.
오리곰탕. 여기 오면 이 집을 또 와야지. <laughs> 여기 올 일이 있을까?
맛있네. 응, 응.
올 일이 있을까?
고목들이 많네. 그렇지, 그렇지.
어, 제가 수화를 한다 그러면 웬만하면 가요.
그러니까 소화를 오늘 그 보니까 너무 좋고 그래서 여기서 교회만 쳐다보고 못 들어왔어.
나 이거 미국에 보내드려야지.
주차장은 안 나오죠.